모두들 지방 공무원들도 다 고생하시고 우리 도지사님들도 다 고생 많습니다. 그 행안부가 매년 이제 장, 그 작년도 안전사고 사망자 감축 노력의 일환으로 여섯 개 분야별 전국 지방자치단체의 안전 수준을 나타내는 지역 안전지수를 공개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도표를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근데 경기도는 이제 월등히 좋죠. 그 이유는 어쩌보면 뭐 프리미엄이라고도 할 수 있고 지역 균형 발전이 필요한 이유라는 것도 밝혀지는 거죠. 그죠? 이게서. 그래서 광, 광주는 뭐 예를 들면 좀 비약적으로 좋아지는 부분도 있고, 또 우리 저 지역구인 부산 같은 경우에는 자살률 안전지수가 최낮고, 통계를 보면 좀 의외라고 지-, 생각하는 지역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제주하고 세종하고 충남 그렇습니다. 그 지사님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제주도는 범죄와 생활안전 분야에서 오 개, 오 년 연속 아마 오 등급입니다. 그런데 이 뭐 다른 거는 잘 하시는데 서울과 함께 범죄 취약지역으로 꼽혔는데 모두들 제주도가 안전하고 아름답고 뭐 안전한 지역이라고 이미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외부 관광객들이 많아서 그랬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째서 이 범죄와 생활안전 분야가 이래 관리하기 힘들죠? 원희룡 지사님.
어,
그 제가 이래 통계를 보니까요, 씨씨티비 비율이 전국의 오 개 도시 중에서 시도 중에서 최고 낮아요. 다른 데는 평균 사십사 퍼센트 수준이면 이게는 삼십사 퍼센트 정도 인구 비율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혹시 이건 또 하나의 원인입니까?
어, 우선 그 이 안전지수와 관련해서는 관광객과 외국인 이 의해서 벌어지는 것들이 제주도 인구로 이제 그 평가된 이, 이 부분 때문에 저희가 개선 요구하고 있는데 이게 또 아직 좀 잘 안 되는 점이 있고요.
음. 이건 들어가니까.
뭐 어쨌거나 뭐 크고 작고를 떠나가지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씨씨티비나 특히 밤에 가로등이 좀 어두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국가경찰, 자치경찰, 제주도정 이 손을 잡고 지금 이 년간 집중적으로 저희가 한 삼백억 이상을 투여해가지고 밝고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데 저희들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으니 조만간 개선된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조만간 내년이나 후, 내년이나 후년년 되면 월등히 일 등으로 좀 갈 수 있게끔 <laughs> 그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이야기는 조금 아까 우리 이영석 의원님 말씀하신 걸 제가 원희룡 지사님한테 저 의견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일본에서 태어났다. 예를 들면 삼십육 년간 일본 사람인 줄 알았다고 인정합니다. 대신에 그래 같이 태어났지만 독립운동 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분들에게 대접을 아닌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놓고 우리도 어쩔 수 없었다. 이거는 이해가 됩니다. 맞죠?
예.
두 번째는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전까지 독립운동한 사람은 다 독립운동한 사람입니다. 어쨌든 우리가 육이오 사변이라는 비극이 있어서 이 사람들에게 자냐 우냐 이런 거에 논쟁은 있지만 어쨌든 독립운동한 거는 맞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반일 종족주의인가 뭐 하는 친구들 이야기하는 거에 의하면 우리나라가 해방 일본에서 그만큼 철도도 깔아주고 뭐 공장도 지어주고 우리나라가 일본 때문에 더 발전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해방되고 나서 전쟁 전까지 오 년 동안 전 세계 지디피를 비교하면 우리나라가 가장 낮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어떠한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시더라도 좀 유념을 하셔서 이야기를 해주면 문제가 별로 없는데, 물론 뭐 아까 지사님 이야기했던 뭐 맥아더 이승만 이런 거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근데 기본적인 이런 생각이 좀 먼저 하시고 했으면 더 나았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을 갖거든요.
어, 저는 식민지 근대화론에 전혀 동의하지 않고요.
네.
만약에 일본이든지 어떤 어, 외국 세력에 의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국가의 주권이 위협을 받는다면 물론 용기 문제는 있겠지만 저는 목숨 바쳐서 싸울 생각이고 그런 자세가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최근에 이제 자가 자냐 우냐 보수냐 진보냐 이런 거에 이런 논쟁이 너무 많아서 사실로는 진짜 안 해도 될 논쟁이고 우리가 대다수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더 엄하게 처벌할 수 있는 법이 있어야 되는 거는 지사님이 했던 거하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사님도 근본적으로 요 세 가지 생각.
독립을 존경하고 예우하는 것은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대신 독립후지 운동하지 않은 사람들을 모두 죄인시하거나 역사적 사실과 다른 왜곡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예.
예, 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 용산구 권영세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